새로 허락하신 한 주를 시작하면서 말씀 붙잡고 나갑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 테를 두르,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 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멜 채를 꿰 곳이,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 이것으로 멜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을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질설, 진설병, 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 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어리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 등잔대 곁에, 어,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어, 가, 아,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아, 형상을, 형상의 잔 셋과 꽃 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 아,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와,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라. 등잔대에서 나와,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을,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의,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에 비추게 하며 그 불 집게와 아, 불똥 아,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내게 보인, 아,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아멘. 아, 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 꼭대기에 불러주시고 거기에서 아, 모세에게 지시를 합니다. 성전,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오늘 말씀에는 이 성소의 물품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를 지시해 주시는데, 아, 참 의문이 가요. 이 모세가 이렇게 구체적인 모든 것을 어떻게, 아, 나는 뭐 이렇게 붓으로 무슨 뭐 글을 쓰고 뭐 이럴 때가 아닌데 어떻게 이걸 다 기억했을까? 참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아, 영감이겠죠. 다 기억하고 그것을 그대로 지켜드립니다. 이 성전 안에 있을 상과 그리고 이 lampstand, 등잔대, 등잔대를 말씀해 주시는데 얼마나, 얼마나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지 몰라요. 한 큐빗은 아, 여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보통 한 십팔 인치 정도 되는 길이를 뜻합니다. 이렇게 measurement까지, 길이까지 말씀해 주시고 무엇으로 만들어야 하는지도 말씀해 주시면서 거기에 있을, 거기에 달, 뭐 고리들, 뭐 이런 것도 다 너무나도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등잔대, 등잔대를 말씀해 주시는데 그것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 것인지, 금으로 이것을 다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정말 아, 세밀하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이것이다 하면서 말씀을 해 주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참 하나님을 대할 때 너무나도 쉽게 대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느끼면서, 그런 마음을 느끼면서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하나님의 플랜대로 만드신 하나님이신데 너무나도 철저하시고 너무나도 정확하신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 너무나도 쉽게 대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거하실 이 성소를 말씀하시면서 나를 이렇게 섬겨야 한다 하듯이 철저하게 지키게 만드는 걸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얼마나 참 준비를 하며 하나님을 배울까 그런 고민이 들어요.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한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나와가지고 자기의 종 한 사람이 지금 아파가지고 누워있는데 예수님 좀 고쳐주시면 안 될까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그래, 그럼 내가 니네 집에 갈까? 그랬더니 아, 그 사람이 아, 예수님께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내가 감당하지 못한다고. 어떻게 이렇게 참 아, 거룩하신 분이 우리 집에 오시겠습니까? 나는 그거 감당 못합니다. 아, 이것을 참 황송하게 여기고 주님 그냥 말씀만으로 해주세요. 말씀만으로 해주시면 그 병이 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예수님을 존중하고 리스펙하는 것이에요. 여기 보니까 이 금으로 번쩍번쩍이는 금으로 모든 것을 쌓고 모든 것을 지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인데 거진 칠십오 파운드, 약 삼십사 킬로그램 되는 금을 가지고 모든 것을 덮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지성소 안에 들어갈 이 도구들을 만들어가면서 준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모세에게 명하세요. 이렇게 만들어라. 그리고 이것들을 사용할 때 참 거룩하게 사용해라. 왜냐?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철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율법주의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정말 아, 내가 접근할 수 없는 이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시고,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주일날 어제 들었던 말씀대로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드셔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신 우리 예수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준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래요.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도 예배드리는 것이 식어졌고 아, 마음이 많이 주저앉았지만 여러분, 우리 칠월 십일일 그 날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정말 우리의 베스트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의 마음을 다 모아 정말 거룩하신 하나님께 바치는, 모든 것을 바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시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맞아요. 이렇게 정확하시고 이렇게 위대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저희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힘내시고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이 계심을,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즐겨하시는, 기뻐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알고 믿고 여러분 크게 승리하시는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대로 꼭 기억하여 만들라고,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하나도 어김없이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신 이 귀한 말씀, 아버지, 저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존중하며 정말 하나님을 영광 돌리기 위하여 사는 삶인지 늘 우리의 마음을 살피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베스트를 드릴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